미국 우주항공국의 대형 아, 망원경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한 대가요, 저음 소리를 내는 거대한 블랙홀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지구로부터 이억 오천만 광년이나 떨어진 거리에 있는 그 은하계 중에서 페르세우스 별무리에 위치한 이 블랙홀은 반음 낮은 시음의 주파수로 어, 진동합니다. 그러나 이 음은 너무 낮아서 사람들의 청각으로는 감지할 수 없고, 과학기계들로 그 측정한 결과 피아노 한가운데 있는 도음보다도 오십칠 옥타브가 낮은 음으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음악과 천상의 존재들에 관한 생각은 참 새로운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자기 자신을 나타냈을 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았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그때 새벽별들이 기뻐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느니라. 욥기 삼십팔 장 사 절과 칠 절이죠. 경이로운 우주가 창조됐을 때 찬미의 노래와 기뻐 외치는 소리들로 하나님의 영광이 울려 퍼졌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시시의 성 프란시스가 지은 그 훌륭한 찬송가가 있죠. 빛나는 그 낮에 태양과 별들이 반짝이는 밤하늘을 바라볼 때 우리가 느끼는 그 경외감 또 경배의 마음을 잘 드러내 보여주는 찬송입니다. 이런 찬송을 아시시가 지었어요. 아시시의 그 성 프란시스가요. 우리가 잘 알죠. 온 천하 만물 우러러 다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금빛 나는 밝은 해, 저 은빛 나는 밝은 달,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음. 시편 십구 편 일 절도 그러지 않았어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얼마나 멋진 표현입니까? 이런 아름다움을 창조하셔서 우리로 즐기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십시다. 창조의 아름다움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부를 이유를 제공해 줍니다.
아멘.